N이에요. 그리고 요거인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너 어떤 기억나? 선생님 뭐라 가르쳤어? 어떻게 가르쳤어 이거를? 딱 내가 어떻게 가르쳤어? 한 개만이라도라고 알려줬잖아. 딱 한 개만이라도 여기에 있는 거 딱 한 개만이라도 여기 안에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야. 참인 명제가 돼야 돼. n의 최소값을. 어... 말이 되게 어렵네. 그쵸? 여기 있는 거 중에 딱 하나가 여, 여기에 해가 되면 좋겠는데 얘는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 녀석의 근을 구해야 돼. 첫 번째 근을 구해. 근데 근을 어떻게 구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뭘 쓰는 거야? 근의 공식을 써봐. X는 짝수 공식 써도 돼요? A분의 B prime. 그 뭐죠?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뭐예요? 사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 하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렇게 된 거잖아. 응. 근데 이부터 오가 여기에 살짝 걸쳐야 된다. 걸치거나 들어가지면 된다. 그러니까 뭔 소리야? 이거인 게 딱 한 개만이라도 여기에 돼야 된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이 오거나 첫 번째 경우 아니면 뭐 요렇게 되거나 여기 이고 여기가 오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래서 딱 한 개만 겹치면 된다. 이해 가요? 무슨 소리인지? 그럼 그 n의 최소값을 구해보. 요게 한 개 두 번째고 그럼 세 번째로 계산을 좀 해보자. 여기 안에 있어야 돼 얘가. 그럼 일 번은 뭐라고? 사, 아이고 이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오 안에 있어야 돼요. 파란색. 사를 뺄게. 마이너스를 곱할게. 이렇게 되지. 양변 제곱. 루트는 영, 무조건 어떻게 되죠? 영보다 큰 값이죠, 기본적으로. 이해 가요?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고치고 루트를 벗겨. 십육 빼기 n 제곱하니까 사 이렇게 되지. 제곱했어. 자리 바꾸면 n은 십이보다는 크지. 십이, 십이. 최소값은 십이, 여기서는 십이. 두 번째 뭐죠? 이보다 사 더하기 루트 오 이렇게 돼요. 사를 뺄게. 루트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된다고? 무조건 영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라고. 제곱할게. 그럼 어떻게 돼? 십육 빼기 n인가? 이렇게 되나? 둘이 바꾸면 n은 어떻게 돼요? 십오보다는 크거나 같네, 여기서. 그쵸? 그러면 딱 한 개만이라도 되면 되는 거였거든? 그럼 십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됐잖아. 여기 십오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는 게, 나, 중복되는 게, 그러니까 그, 딱 한 개만이라도 생기는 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가 답일까요? 이거 두 개가 나왔으니까 둘 따졌을 때 보통은 겹치는 거에서 얘가 답이라고 하는데 이게 아니라 딱 한 개만이라도 되면 되니까 그냥 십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서, 여기서 됐으니까 문제가 여기는 안 되지만 여기서 하나라도 됐으니까 괜찮아. 최소값이 십이었던. 요게 푼 게 이게 선생님 풀이라고 하면 이게 첫 번째 선생님 풀이라고 하면 두 번째 풀이도 있어요. 해설 풀이거든요. 해설은 이걸 어떻게 풀길 원했나 한번 볼게요. 해설의 풀이는 얘를 일 단계 에프엑스로 놨어. 뭐를요? x제곱 빼기 팔 엑스 플러스 n 요거를요. 이렇게. 그럼 너 얘 어떻게 되죠? x 빼기 사의 제곱 빼기 십육 더하기 n 이렇게 쓸 수 있어. 인정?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 그래프가? 아, 축이 몇인? 어, x가 사인 축이야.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어, 이부터 오 사이래. 그럼 네가 필요한 친구가 얘네들만이잖아. 근데 얘네들 중에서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대. 근데 어떻게? 여기 안에 있는 게 딱 한 개만이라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하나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만약에 모든이었으면, 아가씨, 모든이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X축이 이렇게 있어야 돼. 모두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면 여기, 여기까지 딱 되는 거죠. 여기까지. 근데 모두가 아니라 어떤이잖아. 그럼 딱 한 개만이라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있으면 된다고. 어디까지 가겠어? 여기 딱, 여기까지. 왜? 하나만 딱 돼도 되는 거야. 얘가 X축이 돼버리면. 이 넣었을 때 몇인데? 에프이가 몇이야? 에프이가 몇이야? 이는 사 빼기 십육 더하기 n이지? 그럼 n 빼기 십이지. 얘가 뭐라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그래서 답이 어떻게 돼? 아, n의 최소값은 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십이다. 똑같이 일 번이다. 해설은 이렇게 푼 거야. 쌤보다 해설이 더 낫겠다. 그죠? <laughs> 쌤이 좀 어렵게 푼 거잖아. 쌤이 좀.